네, 안녕하세요. 스포츠 도전, 아, 죄송해요.
스포츠 도전! 도전! 스포츠 도전! 도전을 하면.
스포츠 조선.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 조선. <laughs> 왜 이러지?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조선 아, 죄송해요. 아, 자꾸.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조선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다미입니다. 이렇게 찾아뵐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반갑고요. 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제 엔딩 멘트 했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조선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2018년도 청룡영화상 신인상을 수상하게 된 김다미입니다. 네, 다행이네요. <laughs> 네, 지금까지 김다미였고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제가 이런 걸 잘 못해가지고.
네, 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 독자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조선 독자 여러분, 남주혁입니다. 저는 이번에 다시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조선 독자 여러분. 제39회 청룡영화상 신인 남우상을 수상한 남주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다가오는 2019년
새해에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늘 웃으시고 아프지 마시고요. 그리고 힘든 일이 있어도 항상 행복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할게요. 네, 앞으로도 저 남주혁은 다시 할게요. <laughs> 아, 이거 참 이거. 네, 지금까지 남주혁이었습니다. 그리고 2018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올해도 마무리 잘 하시고 다가오는 2019년 새해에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저는 이게 제일 어려워요.